근래 이비인후과를 찾는 환자들도 부쩍 늘어났다고. 병실에 있는 환자들을 찾아간다. 작은 실수 하나도 용납될 수 없는 곳이 바로 수술실. 짬짬이 시간을 쪼개서 학생들을 가르치기 위해 강단에도 서고 이비인후과와 관련한 연구를 하고 있는 여승근 씨. 의사가 되려면 의과대학 입학 후 의사 국가면허 시험에 합격해야 하고 인턴과 레지던트 기간을 거쳐 전문의 시험을 치러야 한다.
의사가 되고 나서 진로 방향이 여러 가지가 있죠. 단순히 이제 기초학 교실에 남아서 환자들을 안 보고 실험만 하시는 의사가 있고, 또 그다음에 이제 나와서 일반적으로 개업을 하는 사람들, 환자들만 보는 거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학 교수로서, 의과대학 교수로서 학생들도 지도하고 진료도 보고 논문도 쓰고 하는 이게 세 종류가 가장 많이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꿈꾸는 직업 의사를 지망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베테랑 의사 여승근 씨는 이렇게 당부한다.
머리가 아무리 좋은 사람도 노력하는 사람한테 쫓아갈 수가 없고, 노력하는 사람은 즐기는 사람을 쫓아갈 수 없답니다. 공부를 어차피 해야 될 거라면은 아주 즐겁게 열심히 하다 보면 어딘가 좋은 성과가 있게 되고요. 인생을 살다 보면 또 그런 말도 있습니다. 인생에 있어서 가장 값진 유혹은 뭐냐면은 그 성공이라고 합니다. 제가 인생에 대해서 성공을 하려면은 그런 유혹에 한번 빠져가지고 열심히 한번 해볼 필요도 있다고 생각해요.